휴대폰 바꾸겠다 하는 분들, 오늘 이 정보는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50만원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정부에서 휴대폰 단말기에 대한 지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발표한 자료입니다. 3월 13일 오늘 발표한 자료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면서 가장 최신 정보를 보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전환지원금을 통해서 단말기 구입 부담을 확 낮춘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자, 핵심은 이겁니다. 이동통신사업자, 그러니까 우리가 쓰고 있는 SK, KT, LG 이런 통신회사를 말하는데요. 번호 이동을 하는 가입자 유치를 위한 전환지원금을 지급하겠다. 그리고 이동통신사업자 지원금 공시를 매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씩 변경할 수 있도록 자율성도 강화하겠다. 그러니까 결국 소비자에게 더욱더 투명하게 지원금 공시를 매일매일 변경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뜻입니다. 자, 이 내용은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 시행령을 개정한다는 내용인데요. 여기에서 번호이동 전환지원금 지급 기준, 그리고 지원금 공시 및 게시 방법에 대한 세부 기준을 개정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오늘 결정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동통신사업자를 변경하는 경우, 그러니까 내가 SK 있다가 LG로 가든 KT로 가든 그 외 KT에서 SK, LG 이렇게 이동통신사업자를 변경할 때는 지금까지 공시지원금, 추가 지원금에 더해서 전환지원금을 별도로 최대 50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혹시 이동통신사업자를 변경하면서 휴대폰을 바꾸겠다 하시는 분들은 50만 원을 추가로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최신 단말기를 비용 때문에 망설였다면 이제 전환 지원금까지 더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입 부담이 낮아진다. 이 내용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확인하실 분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자, 이동통신사업자 변경 시 번호이동 전환지원금 지급 기준 아닙니다. 제3조 4조 내용인데요. 이동통신사업자가 번호이동을 하는 이용자에게 휴대폰을 바꾸겠다 하는 사람들에게 기대수익, 위약금, 심카드 발급 비용, 장기 가입 혜택 상실 비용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전환지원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하였다. 이 내용인데요. 전환지원금이라는 것은 이동통신사업자가 번호이동을 하는 이용자의 부담 비용을 지원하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휴대폰 새로 바꾸겠다 하시는 분들, 번호이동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실제 새로 구매할 때 최대 50만 원까지 자율적으로 지급하도록 하겠다. 전환지원금 50만 원까지 준다.
그리고 지원금 공시 게시 방법에 대한 세부 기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매일매일 지원금을 공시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말, 지금까지는 지원금 공시 주기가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 금요일. 그렇지만 이제부터는 매일매일 지원금 공시를 변경할 수 있도록 개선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지원금 바뀌게 되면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게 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매일매일 소비자들이 확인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둘 다 마찬가지입니다. 3월 14일부터 즉시 시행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휴대폰 바꾸려고 하셨다면 잠시만 기다리셨다가 3월 14일, 그러니까 내일입니다. 내일부터 바꾸시는 분들 50만 원까지 추가적으로 전환 지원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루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휴대폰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 속보 전해드렸는데요. 내일부터 바로 시행되기 때문에 휴대폰 구매 계획이 있다, 바꿀 계획이 있었다면 반드시 확인하시고, 주위에 혹시 이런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영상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